뽀뽀해줘 미성년자와 교제 정황, 고 김새론 유족, 김소현의 반격 시작됐다. 서울 서초구 한 회의실 안 무겁고도 암울한 분위기가 감돌고 있다. 이날 오후 고 김새론의 유족과 그들의 법률대리인이 기자 앞에 섰다. 이들은 지난 16일 유튜브 채널 가로 세로 연구소를 통해 세상에 공개된 충격적인 카카오톡 대화 내용과 함께 배우 김소현과의 관계에 대해 강력한 의혹을 제기하며 미성년자와의 교제 정황을 폭로했다. 유족 측 법률대리인 부지석 변호사는 당시 김새론은 17세였으며 그 나이의 청춘에게 있어 단 한 번뿐인 사랑과 기대가 얼마나 소중했는지 감히 상상하기 어렵다고 전했다. 그의 목소리는 무거운 슬픔과 분노가 교차하는 가운데 한순간도 눈길을 피할 수 없는 진실을 담고 있었다. 카카오톡 대화 내용은 그야말로 충격 그 자체였다. 2016년 6월 24일부터 며칠간 이어진 메시지 속에서는 뽀뽀해줘라는 단어가 여러 번 등장하며 상대방의 감정과 의지를 묻는 듯한 문구들이 잇따랐다. 너가 뽀뽀해줘도 모를걸. 1년 정도 걸리려나? 3년? 1년도 너무해? 6개월? 등 서로의 감정과 시간의 경계를 협상하듯 대화가 오갔던 기록은 당시 김새론의 순수했던 마음과 함께 어둡고도 불안한 현실을 생생하게 보여준다. 부 변호사는 이런 대화 내용이 단순한 애정 표현을 넘어서 미성년자의 순수함과 보호받아야 할 감정을 침해하는 행위로 이어졌다면 이는 결코 용납할 수 없다며 강력히 비판했다. 이어 김소현이 성인이 된 이후인 2019년부터 2020년까지의 연애였다는 소속사의 해명과는 달리 당시의 기록은 명백한 시각적 증거가 된다고 덧붙였다. 기자들은 이 자리에서 유족 측이 공개한 또 다른 자료들에도 주목했다. 고 김새론이 직접 작성한 편지와 그 내용 증명 역시 큰 충격을 주고 있다. 편지 속에는 내 첫사랑이라는 애절한 단어가 자리잡고 있었으며 오해를 풀고 싶다. 우리가 만난 기간이 5에서 6년 됐다라는 진솔한 고백들이 기록되어 있었다. 이 편지는 단순한 이별의 아픔을 넘어서 한 젊은 영혼이 겪은 깊은 상처와 혼란, 그리고 그 상처를 외부에 알리고자 하는 절박한 외침처럼 느껴졌다. 현장에서는 마치 한 폭의 영화처럼 각종 증거 자료들이 대형 스크린에 차례대로 공개되며 생생한 이미지와 함께 사건의 전말을 재조명했다. 화면에는 당시 두 사람이 나눈 대화 내용이 적힌 스마트폰 화면과 고 김새론의 편지 사본, 그리고 두 사람의 사생활을 엿볼 수 있는 사진과 영상들이 차례로 등장했다. 이 모든 자료들은 단 한순간도 시청자의 눈을 뗄 수 없게 만드는 강렬한 시각적 효과를 선사했다.
특히 내 첫사랑이 세계가 무너졌어라는 김새론의 한마디는 보는 이로 하여금 충격과 슬픔에 빠지게 했으며 그 당시의 고통과 혼란이 얼마나 극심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었다. 친구의 6년이나 사귀었으니 싱숭생숭할 수 있다는 말 한마디조차도 젊은 마음이 겪는 복잡한 감정의 소용돌이를 생생히 드러내고 있었다. 유족 측은 이번 공개를 통해 김수현 측이 미성년자와의 교제를 부인하며 내놓은 해명에 강하게 반발하고 있다. 만약 김수현 측이 당시 미성년자와의 교제를 부인한다면 이는 명백히 그루밍 행위에 해당하며 더 이상 묵인할 수 없다며 법적 대응 역시 고려 중임을 시사했다. 부 변호사는 우리는 단순히 진실을 밝히고 피해자의 아픔을 위로하며 다시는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사회적 경각심을 일깨우고자 한다고 강조하며 앞으로의 법적 절차에 대해 예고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연예계 스캔들을 넘어 미성년자에 대한 보호와 책임 문제, 그리고 유명인사의 사생활이 공론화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도덕적 딜레마를 여실히 보여준다. 사회 각계각층에서는 이미 이번 사건에 대한 다양한 의견이 제기되고 있으며 특히 미성년자의 안전과 권리에 대한 논의가 다시 한번 불붙고 있다. 유족 측의 폭로는 단순한 감정적 고발을 넘어 사회 전반의 경종을 울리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인다. 많은 이들이 이번 사건을 계기로 연예계 내 미성년자와의 부적절한 관계에 대해 다시 한번 심도 있게 고민해야 한다는 목소리를 내고 있다. 언론과 사회는 이번 사건의 전말이 어떻게 밝혀질지, 그리고 향후 어떠한 법적, 사회적 조치가 취해질지 주목하고 있다. 마지막으로 현장에서는 과거의 잘못이 미래를 바꾼다는 문구와 함께 젊은 세대를 위한 안전망 구축의 필요성을 강조하는 모습이 눈에 띄었다. 한편 김수현 측은 여전히 강경한 해명을 내놓으며 이번 의혹을 허위 사실로 규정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에 따라 양측의 법적 공방은 앞으로도 계속될 전망이며 이번 사건은 우리 사회에 깊은 충격을 남기고 있다. 이번 폭로는 단순한 연예계 스캔들을 넘어 미성년자 보호에 관한 사회적 인식과 법적 기준을 재정립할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으로 예상된다. 이와 함께 유족과 사회 각계가 힘을 모아 피해자에 대한 진정한 위로와 정의 구현을 위해 나서야 할 때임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준다. 국제 언론계는 이번 사건에 대해 전례 없는 충격과 경악을 감추지 못하며 생생한 반응들을 쏟아내고 있다. 유럽의 주요 일간지는 연예계의 어두운 이면을 폭로하는 충격적 사건이라며 미성년자 보호 문제와 더불어 유명인사의 사생활 논란이 국제사회에 미칠 파장을 예고했다. 미국의 한 저명한 뉴스 매체는 청소년에 대한 범죄적 행위의 증거가 드러난 이번 폭로는 단순한 연예계 스캔들을 넘어 전 세계적인 도덕적 경각심을 불러일으킬 것이라는 평을 내놓으며 사건의 심각성을 강조했다.
아시아권에서도 이 사건은 커다란 반향을 일으켰다. 일본의 유명 방송사는 젊은 세대의 순수한 감정과 사랑이 이렇게 왜곡되고 이용당했다는 사실에 충격을 금치 못했다며 이번 사건이 아시아 전역에서 미성년자 보호에 관한 법적, 윤리적 기준을 재검토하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전망했다. 영국의 한 신문은 유명인사의 이중적 태도와 미성년자와의 부적절한 관계에 관한 의혹이 국제사회에 큰 파장을 미칠 것이라며 사회 전반의 도덕적 기준에 대한 심도 있는 논의를 촉구했다. 특히 중동 지역의 언론은 이번 사건을 젊은 영혼에 대한 치명적인 배신이라 표현하며 이번 폭로가 해당 지역에서 청소년 보호법 강화에 대한 목소리를 높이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보도했다. 남미의 언론 또한 유명인사의 명성과 권력이 미성년자를 이용하는 수단으로 전락한 현실에 분노와 실망감을 금치 못한다며 이번 사건이 사회 전반에 걸쳐 미성년자 보호를 위한 실질적인 변화를 이끌어내길 바란다는 의견을 제시했다. 이와 같은 국제적 반응은 단순한 연예계 이슈를 넘어 각국의 언론인들이 미성년자 권리와 보호에 대한 문제를 진지하게 다루고 있음을 보여준다. 여러 매체들은 이번 사건은 단순한 스캔들을 넘어 전 세계적으로 청소년의 안전과 복지를 보장하기 위한 사회적 합의를 재정립할 기회라고 평가하며 이번 폭로가 앞으로 법적, 제도적 개선으로 이어지길 기대하고 있다. 국제 언론계는 앞으로 이 사건에 대한 후속 보도와 함께 미성년자 보호를 위한 전 세계적 공감대를 형성하는 데 집중할 것으로 보인다. 이번 사건은 연예계의 화려한 이미지 뒤에 숨겨진 어두운 진실을 드러내며 전 세계인의 도덕적, 법적 기준에 대한 재고를 요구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전망이다.